성공하는 사람은 명확한 목표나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상상과 현실화를 과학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어떤 관계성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상상은 에너지이므로 현장감을 가지고 이상적인 상태를 떠올리면 신체를 구성하는 소립자의 상태가 변하고 에너지의 상태도 바뀝니다. 어떤 일을 상상할 때는 의식의 채널이 그 일에 맞춰지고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채널이 바뀌듯 이 에너지 양을 나타내는 주파수가 바뀝니다. 이때 더 현장감을 가지고 상상하면 주파수가 높아지고 에너지와 주파수의 상상에 따른 에너지 양이 커지게 됩니다. 생생하게 떠올려 상상하면 에너지의 밀도가 높아지고 물질화되기 쉬워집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그린 이미지나 비전이 명확해지고 에너지 양이 클수록 현실 세계에 강하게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아인슈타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물질이라고 부르는 것은 에너지이며 그 진동은 감각으로 인식할 수 없을 만큼 주파수가 낮다. 물질이라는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쉽게 실현하기 위해서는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만만하다고 생각하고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뇌의 잠재의식은 현실과 상상을 구별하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대로 오른손 손바닥 위에 레몬이 있다고 떠올려 봅니다. 그 레몬을 왼손으로 꽉 눌러 찌푸러 들여서 손바닥에 레몬즙이 흘러 넘치게 하고 그 즙을 살짝 입속에 떨어뜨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떤 느낌일까요? 입안이 레몬즙으로 가득 찬 것처럼 신맛이 느껴질 것입니다. 실제로 레몬을 먹지도 않았는데 입안이 시큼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뇌가 이미지를 떠올리기만 해도 실제 일어나는 일이라고 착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상상이 사람 몸에 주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모든 일은 뇌에서 이미지로 일어납니다. 현실에 일어나는 일은 물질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물을 인식하고 체험하는 것은 모두 뇌에서 일어나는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인생의 창조주입니다. 상상은 무엇이든 자유입니다. 자유롭게 이상적인 삶을 상상해 보도록 해보세요. 여러분이 되고 싶은 모습, 이상적인 자신에 대해 현장감을 가지고 생생하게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배운 사람 중에 의외로 이것을 다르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매일 좋은 기분으로 지내면 꿈이 이루어진다거나 명상을 하면 끌어당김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매일 소리내어 어퍼메이션을 하면 끌어당김이 일어난다고 굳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퍼메이션을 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고, 언어, 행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인데요. 상상, 언어 표현, 어퍼메이션도 잠재의식을 바꿔 쓰는 데는 효과가 있지만 결국은 잠재의식을 수정해서 행동을 바꾸기 위해 하는 일입니다.
사람은 95%의 잠재의식으로 행동하므로 잠재의식을 바꾸지 않으면 행동은 바뀌지 않습니다. 즉 현실은 바뀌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행동이 가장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사고, 언어, 행동 중에서 행동이 가장 에너지가 높아 현실을 바꾸는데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행동력이 있는 사람은 움직이는 속도가 빠르고 에너지가 높은데요. 꿈을 이루는 과정은 크게 3단계입니다. 1단계는 생생하게 이미지를 떠올려 상상한다. 2단계는 명확하게 언어화한다. 3단계는 결단하고 압도적으로 행동력을 쏟아붓는다. 이 3단계를 실천하면 사실 어떤 꿈이라도 이룰 수 있습니다. 상상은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파동 상태이고 상상을 언어화하면 파동에서 입자로 변환되어 압도적인 행동력으로 꿈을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압도적인 행동력만이 꿈과 목표의 실현에 큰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행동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 우리는 생각대로 행동을 이어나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사람은 95%의 잠재의식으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는 행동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도 사람은 무의식의 영향으로 현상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쉽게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행동을 바꾸는 4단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행동에 얻는 장점을 써보는 것입니다. 2단계는 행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나쁜 점들을 써봅니다. 3단계는 행동하지 않아서 일어날 가장 나쁜 상태를 상상합니다. 마지막으로 4단계에서 행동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밝은 미래를 상상합니다. 행동할 때와 하지 않을 때의 장단점을 떠올리면 행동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행동하고 싶어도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 과정을 꼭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고, 언어, 행동이 항상 일치하는 사람은 차근차근 소원을 실현하는 성공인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에너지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슨 일이든 한 점에 생각을 모으고 집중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한 가지에 집중하는 상태를 심리학에서는 몰입 상태라고 합니다. 몰입 상태가 되면 내 안의 집중력이 높아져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몰입은 시간을 잊을 정도로 완전히 대상에 빠져드는 정신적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몰입 상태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몰입 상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첫째, 중립적인 사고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몰입 상태가 되기 좋은 때는 긍정적 사고도 부정적 사고도 아닌 중립적 사고를 할 때입니다. 사고가 중립적이면 고정관념이나 상식에 얽매이지 않고 만사를 멀리서 조망하듯이 내려다 볼 수 있어 심리적으로 차분하고 안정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야 한다와 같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평온한 기분으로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현재 가진 행복과 풍요로움의 의식을 모읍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깨달음의 법칙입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지금 가진 행복에 초점을 맞춘다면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질 것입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서 얻는 깨달음이나 발견을 바로 메모하거나 의식을 모으면 잠재의식이 바뀌고 끌어당김의 힘이 강해집니다. 지금 가진 행복이나 감사할 만한 일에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의미가 있는 우연의 일치라 불리는 공시성을 매일 느낄 수 있어 오감이나 직관력이 높아져 몰입 상태에 들어가기 쉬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 말, 행동, 즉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비로소 행복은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고, 언어, 행동이 벡터와 파장을 모아 몰입 상태가 되면 차례차례 소원이 실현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실현하고 싶은 것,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 중요한 일에 집중하면 어떤 미래가 기다릴까요? 그 중요한 일 한 가지에 집중해 정말 실현하고 싶은 일을 목표로 삼으면 소원 실현이 가속화되어 차례차례 꿈이 이루어질 것입니다.